안녕하세요. 볼만찬 기자들입니다. 아, K리그판타지 예, 이십팔 라운드 프리뷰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그에 앞서서 먼저 지난 라운드 성과를 한번 네, 돌아보겠습니다. 뭐 맨날 실망을 하는 거지만 그래도 확인을 해야 됩니다. 늘 오디오디님께서는 어, 최상단에 계시네요. 아, 이백육십육입니다. 두 계단 정도 점프를 했습니다. 한번 볼까요? 어, 안톤 선수, 아, 좋은 카드인데 아, 살짝 실망스러운 결과가 나왔고, 김진수, 이도움, 이동경, 아, 환상적인 또 도움을 했었죠. 골도 넣고 백이십 포인트 얻으면서 아주 많은, 아, 점수를 따내는데 기여를 했습니다. 말컹 선수가 부상으로 결장을 하, 하는 바람에, 아, 점수를 좀 깎아먹는 감이 있었는데 그래도 네, 어느 정도는 좀 만족합니다. 보시다시피 조금 네, 여기서 조금 소폭 올라간 것을 확인할 수 있죠. 어, 다음 라운드는 한번 더 많은 반등을 한번 또 해보겠습니다. 한번 팀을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자, 팀 변경, 어, 들어가서 자, 먼저 일정 한번 쫙 보죠. 어, 강원 포항전. 강원이 주중에 코리아컵 사 강 이 차전 치렀죠. 연장전 가지 않았지만, 어, 어, 약간 로테이션도 돌렸지만 어느 정도의 체력적 데미지가 있을 것이다. 포항이 물론 강원 원정을 가는 데 있어서 어, 상당히 좀 애로점이 있거든요. 어, 특히 경상도에 있는 팀들이 강원 원정길을 상당히 좀 힘들어하는데, 그래서인지 포항도 강원 원정에서 살짝 힘들어하는 그런, 어, 경기를 많이 했죠. 그런 점 감안하더라도 최근 기세나, 어, 어떤 휴식, 이 에너지 같은 걸 따졌을 때는 포항이 충분히 해볼 만한 경기로 보입니다. 그래서 먼저, 어, 왜 이렇게 말이 길었냐, 포항 선수를 하나 넣고 시작하기 위해서입니다. 예, 어떤 선수를 고를 거냐면 포항의 조르지 선수입니다. 최근 세 경기 연속 공격 포인트, 물론 뭐 네 경기 다섯 경기 되란 법도 있고 되지 말란 법도 없고, 어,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그래도 일단 기세로 봤을 때는 조르지 한 방을 믿어보고 싶고요. 사박은 빼야죠. 어, 이날 경고 누적으로, 어, 결장하기 때문에, 예, 사박은 일단 빼겠습니다. 그럼 누구로 하냐? 꼼빠누오로 하냐? 아니면, 어, 페널티킥으로 두 경기 연속 골을 넣은, 어, 티아고를 하냐? 아니면 울산에서, 어, 서울전에서 골을 넣은 에리고를 하냐? 아, 살짝 좀 고민이 되는데요. 아, 저는 아, 강원은 아, 딱히 톱으로 분류할 만한 선수는 보이지 않고, 그리고 수원에프씨, 대구, 대구 한번 갈게요. 네, 왜냐면 수원에프씨가 난타전 양상이 있을 것 같, 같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승부를 맞추는 게 아니라 어떤 포인트를 올릴 수 있는 선수를 찾는 게 유리하기 때문에, 에, 세징야 선수 홈에서라면, 어, 우리 동상 세징야 선생이 그래도 어느 정도 해줄 것이라고 좀 생각이 들고요. 전진우 선수는 최근에 또 폼이 살짝 그렇게 썩 조-, 좋아 보이지 않습니다. 어, 전북보다는, 어, 수원에프씨로 가서 윌리안 선수 한번 네, 골라보겠습니다. 어, 미드필더도 볼게요. 어, 대전이 김천을 상대하는데 어, 김천이 상당히 좀 까다롭게 할 수 있거든요. 어, 근데 이동경 선수는 어, 지금 다섯 경기 다섯 개 포인트 그대로 두고요. 강상윤 선수를 한번 좀 교체해 보겠습니다. 지금 전북현대의 김진규 선수 대표팀에 다시 좀 뽑혀서 이런 경기 때 꼭 한번 골을 넣거나 결정적인 활약을 펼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김진규 선수 한번 믿어보고 싶고, 어, 미드필더는 대구, 수원에프씨, 울산, 울산도 한번 가야죠. 네, 지금 울산이 홈에서 전북을 상대로 오 연승 중인가 그렇습니다. 예, 그 정도로 홈에서만큼 패하지 않고 있는데 그런 역할을 가장 잘하는 선수가 바로 고승범 선수입니다. 골을 넣었다면 원더골이죠. 이날도 전북이 설령 선제골을 넣더라도 고승범의 한 방을 조심할 필요가 있겠다. 어, 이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어, 수비, 골키퍼는 김동준으로 그대로 가겠습니다. 광주를 상대하기 때문인데 어, 광주의 득점력이 썩 좋지 않다는 점을 감안을 했고요. 어, 포항에도 한 명 더 추가하고 싶어요. 지금 사 연승 상승세를 타고 있기 때문에 포항의 어, 어정원 선수 요새 상당한 지금 폼이 좋기 때문에 어정원 선수를 포함하고 싶고요. 어, 수비 진영에선 좀, 어, 지난 경기를 통해서 약간의 반등을 한 서울의 야잔, 네, 개인적으로도 굉장히 좀 선호한 선수인데 야잔을 다시 한번 네, 오랜만에 좀 포함을 하고 싶습니다. 야잔 어디 간? 아, 야잔이 아마, 아, 여기 백업에 있네요. 그러면 야잔을 일단은 바꾸고 여기서 야잔을 추가를 해보겠습니다. 안톤 선수는 폼이 좋지 않고 김천 상대로 무실점 가능성이 아주 높아 보이지는 않아요. 네, 그런 만큼 어, 야잔, 아, 요, 안톤 선수는 한번 교체하고 싶습니다. 김천의 박찬영 선수 한번 믿어보고 싶고요. 어, 김진수 선수 지난 이도움 상당히 왼발이 좋기 때문에 김진수의 크로스가 다시 한번 빛을 발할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 골키퍼는 김동준을 했고요. 어, 백업은 좀 바꾸겠습니다. 백업은 요새는 외국인 선수들의 활약이 상당히 좋기 때문에 마테우스를 한번 넣고 싶고요. 어, 그리고 어, 대전의 주앙 페드로 빅토르 선수는 살, 경기력 자체가 아주 좋, 좋다고 볼 수 없기 때문에 저는 차라리 주민규 선수, 득점을 할 수 있는 주민규 선수를 넣고 싶고, 또 마지막으로 어, 포항, 강원, 강원은 외국인 선수 효과가 거의 없죠. 어, 울산, 울산도 한번 가보겠습니다. 울산도 지금 에릭 선수까지 한번 이렇게 믿어보겠습니다. 말컹 선수가 아직은 어, 부상이기 때문에 이렇게 세팅을 하겠습니다. 어, 윌리안, 세징야, 조르지 쓰리톱 어, 외국인으로 쫙 깔았고요. 미드필더는 한국인 선수로 이동경, 김진규, 고승범으로 쫙 깔았습니다. 그리고 포백은 어정원, 야잔, 박찬용, 김진수로 구성을 했고요. 골키퍼는 김동준 선수, 백업은 마테우스, 주민규, 에릭 선수로 어, 이렇게 정했습니다. 주장은 그대로 이동경 믿고 가겠습니다. 저장하기.
자, 이십팔 라운드 판타지 프리뷰 한번 진행을 해봤습니다. 어, 순위 상승을 기대해 보면서 어, 다음 라운드 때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